다시 한번 경기를 진행시킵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비디토리 가족분들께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분이 있, 있어서 어, 모셨는데, 저희 H짐의 신영섭 어르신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예, 저는 그 인천 남동공단에 있는 H짐에서 어, 운동을 하고 있는 신영섭이라고 합니다.
올해로 이제 네, 칠순 이렇게
예, 예, 맞습니다. 예. 선수가 이제 시니어 선수가 없으니까 이제 그 같은 뭐 키로수를 맞춰가지고 같은 체급의 이제 선수를 찾다 보니까 이제 아, 굉장히 부담스러웠죠. 젊은 친구들이니까. 막상 이제 시합 가기 전에 긴장도 많이 되고 그랬는데 어, 배운 대로 하라고 이제 지시를 자꾸 하시니까 막상 또 링에 올라가니까 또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체육관에서 일단 제일 열심히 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기본 젊은 사람들보다도 체력도 음, 더 관리하셔가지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때 한 다섯 명 안에 드는 것 같아요. 저희 체육관에서 체력 좋은 걸로.
체격의 비교는 뭐 꾸준히 그냥 개인 운동하고 스트레칭하고 그다음에 뭐 시간 남은 이제 등산 같은 거 좀 꾸준히 이렇게 유산소 운동 좀 하고 그리고 이제 체육관에서 운동하고 뭐 그러는 게 일상인 것 같아요. 그게 운동하는데 제일 그 밑바탕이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몇 초? 몇 초 남았어?
네, 끝났습니다.
아!
끝났습니다.
아.
마지막 멘트 없으십니까?
처음 체육관 오셔서는 음, 뭐 처음에
팔굽혀펴기, 하체 운동, 웨이트 좀 먼저 하시고 한 삼십 분 하시다가 수업 들어가면 기본기 해주고 그날 배울 기술 해주다가 미트 치시고 마무리 또 웨이트 하시는데.
거의 잘 안 지, 안 지치세요. <laughs> 아무튼 체력 많이 좋으셔가지고.
아, 어르신은 이제 킥 차실 때도 거의 앞차기식에서 허리 힘으로 넣고 하는데, 제가 어르신 바지나 하단 잡을 때 좀 이제 연속으로 잘 안 맞아요. 제가 제가 아파서. 하나, 하나, 둘, 셋, 따, 따. 이제 어르신이 바지가 진짜 좋아요. 하나, 시, 시. 타격 이제 주먹 치고 킥 차고 하시는 거는 뭐 걱정 없는데, 맞는 거 있잖아요, 방어. 그거는 그래도 이제 어르신이니까 그런 것 때문에 걱정돼서 제가 계속 때려드리고 있죠. <laughs> 머리에 많이 맞고 그러면 이제 충격이 있으니까 그런 거 조금 조금씩 이제 해가지고 강도를 높이고 있죠. 점점 세게 세게 하다가 이것만 버릇 들여놓으면 맞고 가만히 있어요. 그래서 바로 공격하는 거. 그래서 훅까지 이거 자, 땅, 땅 이런 식으로 다시 한 번 더 땅, 땅.
아니 뭐 저도 그렇고 주위 사람들이 이제 뭐 나이가 있으니까 우려를 하긴 했었는데 막상 링에 딱 올라가서 관장님 밑에서 힘을 주니까 싹 잊어버리고 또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예, 그래서 잘 할 수 있었습니다.
어르신 자, 본인도 이제 자신 있어 하시는데 주위 분들이 너무 말이 이제 좀 많이 걱정을 하셨어요. 왜냐면 뭐 그러다 큰일 나면 어떡하냐, 뭐 다치시면 어떡하냐 뭐 하시는데, 제가 운동을 시켜보고 제가 잡아보고 체력 체크도 제가 뭐, 뭐 컨디션 이런 조절 다 해봤는데 어느 뭐 선수들, 아마추어 선수들보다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저는 자신 있었어요. <laughs>
예, 저희 목표는 예, 어, 체력 관리 열심히 해가지고 어, 또 아마추어 시니어 선수로 이렇게 활동을 하면서 어, 격투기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어, 이렇게 격투기 홍보대사가 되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저희 체육관에 이제 제일 일 등이 어르신 칠십 세, 그 다음 이 등이 오십구 세, 그 다음에 삼 등 오십칠 세. 자, 김미성님인데요. 이분도 제가 시합을 내보냈었어요. 남들은 다 뭐라 하는데 그, 그 남자들의 그, 그 욕심이 그건 어쩔 수 없으니까, 킥복싱이라는 운동이 다 뭐 좀 격하다, 뭐 무섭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 근데 전혀 그런 거 없고 스트레스도 진짜 많이 풀리고 운동도 많이 되고 다이어트는 더 많이 되고, 어, 그러니까 꼭 다들 가까운 체육관 가셔서 운동도 하시고 재밌게 스트레스 풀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대, 우,
구, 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